그러면 의사일정 제이백오 항 팔십팔 주택 공급 확대 방안 및 동대구역 광장 명칭 변경 등 주요 현안 관련 보고를 상정합니다. 오늘 현안 보고는 팔월 팔일 정부에서 발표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과 최근 발생한 철도 안전사고, 동대구역 광장 명칭 변경, 전기차 화재 사고, 그리고 쿠팡 택배 노동자 사망사고 등 국토교통부 소관 주요 현안 중 국민적 관심사항에 대해 보고를 듣고 위원님들께서 질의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질의 시간은 교섭단체 간사와 협의에 따라 주질의 오 분, 보충질의 삼 분입니다. 오늘 오전 질의는 열두 시 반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안 보고 전에 한 가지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지난 팔월 팔일 발표한 주택공급 대책은 여섯 개 분야 사십구 개 과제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열여덟 개 과제는 국회에서 여덟 개 법률의 재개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부는 발표 대책을 발표하기 전에 해당 상임위인 국토교통위원회 사전에 어떠한 설명이나 협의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당일 세 시 티비를 보고 어, 주택공급 대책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국회에 협조의 요청을 할 수 있겠습니까? 국회가 협조하는 게 당연합니까? 아니 어떻게 저 티비를 보고 그 저 티비에 반영되는 걸 보고 그 정부 정책을 알 수 있게 되는 이런 저 황당한 일이 지금 있었는데, 삼십 년 넘은 재건축 단지의 안전 진단을 면제해 사업기간을 삼 년 단축하겠다는 내용을 담아서 정부가 연초에 내놓은 일월 십일 대책도 여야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아 사실상 아무런 진척이 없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정책이 실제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정부의 정책의 신뢰를 떨어뜨려 시장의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정부 정책에 대한 기대감 저하로 인한 주택시장 불안정성이 확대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정부는 국회 해당 상임위원회와 소통이 절실합니다. 앞으로 발표하는 주요 정책과 관련해서는 사전에 국회와 협의해 주시기를 요청드리겠습니다.